지금 매우 기분이 좋지 않아요. 저희가 분명히 처음 들어갔을 때는 저희 방에 그 책상 하나랑 옷장이 하나가 없었는데 분명히 며칠 뒤에 들어온다 해가지고 다음 주면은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음 달까지 기다리라고 하네요. 어쨌든 지금은 그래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냠냠.
맛있는 물고기를 먹으러 가는데 약간 중국식 생선 조림? 이제 도착했습니다.
근데?
응, 예쁘지? 여기입니다. 중국은 주문 방법이 되게 특이한데 위챗이라는 중국 카카오톡 같은 어플로 가게에 있는 저 QR코드를 스캔을 하면 메뉴판이 떠요. 짜잔! 빵이 먼저 나왔어요. 약간 버터 프렌치 토스트 같은 건데 하나에 500원인데 진짜 맛있어요. 짜잔!
제 얼굴만 하네요. 제가 뒤에 있어서 그래요.
<laughs> 갖다 대봐, 갖다 대봐. <laughs> 야, 괜찮아, 예뻐, 예뻐. <laughs> 빵을 먹고 있는데 이제 나왔어요, 물고기가. 이렇게 크게 두 마리가 있고 아마 이렇게 해서 둘이서 약 대략 90콰이 정도니까 1인당 한 8,000원? 어때, 사나야? 소스 먹어봐. 괜찮아?
뭔지 알겠다.
약간 중향이 나긴 하는데
이 정도면 괜찮다.
맛있지? 아, 원래 돼지가 맛있다는 게 다 맛있는 거야.
<laughs> 돼지가 맛있다는 엄마한테 뭐라 그러지? 맛 표현을 해주시죠.
맛 표현? 그냥 맛있는데 어떻게 맛 표현을 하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짜잔. 이 맛이 한국에 없는 맛이어서 표현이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중국 그런 중국 향인데 한국인이 먹을 수 있는 중국 향?
중국 향인데
약간
그다지 심하지도 않고.
뭔가 sweet chili에다가 중국 소스 같이 섞은 느낌?
잘하시네. <laughs> 뿌듯.
뭔데?
내가 뿌듯.
뺄까 이렇게?
응.
짱짱 아닌데? 뭐?
소주랑 먹으면 맛있겠다. 아니, 맥주도 괜찮고.
술안주.
지금 여기 남산타워처럼 저렇게 이렇게 거는 활동을 하고 있대요. 밥을 먹는 와중에 지금 이거를 쓰려고 합니다. 저희는 서로에게 써주고 싶은 말을 쓰기로 했어요. 뭐라고 적으시고 있는 거죠?
기왕 왔으니 마음을 편하게 가지고 그곳에서 적응을 잘해라.
아, 그런 뜻인가요?
응.
중국어로 뭐라 읽죠?
既来之则安之.
아, 기왕 왔으니 있을 거 안 편히 있어라.
응. 온 곳에서 적응을 잘해라.
<laughs> 나는 기왕 왔으니 외국인 남자친구를 사귀어라.
어떻게 적어? <laughs> 이거 고소예요.
기왕 왔으니 앞에 똑같은. 아, 그래?
응, 논어.
그럼 한국어로 적을까?
응? 살짝 당황했지만
아니야? 응.
잠깐요.
네. 기왕 왔으니 <laughs> 외국인 남자친구를 만나라. 화이팅 상도 이렇게 적었어. 그럼 우리 갈러 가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됐다요.
같이 걸게. 어, 내 거 안 돼. <laughs> 상도야, 너도 외국인 남자친구 못 사귈 운명인가 봐.
네? 안 돼요. 그 잠겨야 이루어져요.
왜? 잘 맞췄거든 지금?
내 남자친구가 하기 위한.
됐나? 어, 됐다 됐다. 짜잔. 이제 끄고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자, 짜잔. 짠. <laughs> 네, 오늘은 중국인, 저번 학기 때 친구였던 중국인 친구를 만나가지고 같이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먹고 집에 들어와서 쉬려고 합니다. 내일부터 이제 드디어 학교를 갑니다. 측 안녕. 네. 왜? 어, 카메라. 카메라 뭐였지? 샹지였나? 샹지. 제가 슬리퍼를 신고 다니는 바람에. <laughs> 帅帅，他的名字是帅帅。你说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총.
안녕하세요.
어.
저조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요. <laughs> 你的名字是什么？
金团仔，
团长。
不是，陈天赐。
天
天使，天使，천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这个是什么？
海蜇，这是水母。
海蜇。
水난다.
어, 不是。
이 탕출이지.
아니, 우리 학교에서
아, 谁？
중국식 탕수육인데 조금 소스가 달라요.
这为啥呢？不盖着啊？ 왜 이렇게?
응. 짜잔. 응? 牛肉？
어?
牛肉吗？
我肉，牛肉，牛肉，
응? 猪肉？牛肉？ 마파두부입니다.
막 틴트 바르고 그래.
아, <laughs> 你这样吧，你也，<laughs> 你也，
예. 귀여워,
19岁，
猜一猜，19？
他18岁。
哦，不是，
아이고.
在韩国大学生一年级
嗯，一年级是啊，不是19，중국에서는 19，嗯，
19 啊19。哦哦啊 <laughs> 对，
哦，24。
어제 막.
뭐
那问你，
21岁。
21岁。 너 표정 뭐야? <laughs>
안녕.
칸. 안녕. 안녕.
안녕. 잘 가.
기와.
귀와
不是 키. 기와.
귀와
对。瓜。
과
你刚才说这个哇一样瓜，嗯，瓜，嗯，
과 과 과자 과자
嗯，不是挂，과자，嗯，嗯，<laughs> 这是我， <laughs>
과다 과다 推是推挤推着
哦，对，不是退，
对对，对鸡，
对着对挤
嗯，돼지，
嗯对，嗯
对挤哈哈哈的哈的哈的
是，哈哈，嗯，哈的，对，啊，
好的，是
哦，
你很正吗？
你是高材生。
嗯，真的，啊，很可爱，所以，
<laughs> 好笨，哈的。
아이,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하세요。
<laughs>